진아, 잘 먹네. 요 캔에 약 섞었거든요. 너무 잘 먹어요. 처음에는 목에 카라 해가지고 하니까 못 먹어서 저는 집에 데리고 온 이후로 제가 카라 벗겨가지고 그래 먹이고, 병원에서는 카라 씌워가지고 애를 먹으니까 카라가 온 천지에 막 더럽고 막 엉망이고. 근데 저 입 주변에 지금 제가 저거를 제거를 하려고 하면 애가 많이 아파해요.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입 주변에는 그냥 놔둬요. 놔두고 그냥 지 요 카라에 묻은 거 제가 좀 깨끗하게 그냥 닦아주고 그렇게 해요. 그리고 지금 변을 보는데 첫날에는 약간 한 덩어리만 이제 누던데 좀 무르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이제 변을 좀 똥 모양은 좀 약간 이제 정상적인 변처럼 하는데 아직까지는 약간 물기가 좀 있는 그런 변을 조금 봤더라고요. 두 개를. 그리고 아직까지 이제 모래 적응도 잘 못하는 것 같고, 패드도 지금 처음에는 요 패드 위에 쌌거든요. 근데 오늘은 보니까 담요 위에 싸놓고 저를 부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보니까 담요 <laughs> 위에서 똥을 누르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이쪽으로 자리를 패드 쪽으로 옮기려고 하니까 싫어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담요는 담요 위에서 지가 그냥 똥을 싸길래 그냥 빨려고 담요 내놨고, 그 다음에 요 밑에 이 쿠션은 지금 조만간에 한번 빨아야 될 것 같아요. 보니까 지가 이제 오줌을 제가 요 패드를 깔았는데도 좀 축축하질 않는데 제가 보고 이제 막 좀 주변이 좀 더럽고 해서 좀 청결하게 좀 해주려고 한 토요일이나 한번 갈아줘야 될 것 같아요. 갈아주고 오늘은 보니까 패드 좀 깔고 담요나 쿠션 하나 더 깔아가지고 덮어주고. 진아, 아휴, 입 주변 좀 닦고 싶은데 네가 아직까지는 그 부위가 아프니까 내가 그냥 안 하고 카라만 씌울게. 나중에 저녁에 와가지고는 오늘 좀 사료도 조금 불려서 좀 캔에다 같이 섞어가 먹어야 되겠다. 알았지? 갔다 올게. 진아. 아유, 갔다 올게.